안녕하세요, 소망부 친구들. 오늘은 시편 읽기 26일차 시편 126편에서 130편까지 말씀을 드라마 바이블로 읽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읽기 전에 전사님은 시편 130편 6절 말씀이 마음에 와닿았는데요. 함께 읽어 드리고 우리 기도하고 성경을 읽겠습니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린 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린 보다 더하도다. 다시 읽어 드릴게요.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린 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아멘. 여러분 삶을 살아가며 정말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너무나 필요한 것 같습니다. 나의 힘과 나의 능력으로 이만큼 걸어온 것 같지만 삶을 돌아보면 그삶 뒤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밀어 주셨고 앞에서 우리를 끌어 가셨던 것을 우리는 기억하게 됩니다. 삶을 살아가며 그 어떤 것으로도 만족해 하지 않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우리의 영혼이 이전보다 주님을 더 갈망합니다. 이전보다 주님을 더 필요로 합니다라는 믿음의 고백으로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고 하나님 하나님께 나아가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의 영혼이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인정합니다. 나의 삶 가운데 가장 귀한, 나의 삶 가운데 가장 높으신 하나님의 이름만을 찬양할 수 있는 우리의 귀한 입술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어렵고 힘든 가운데서도 시편 읽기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 오늘도 그 음성에 세밀하게 반응할 줄 아는 지혜로운 친구들 모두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하실 성령의 은혜를 기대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제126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를 불려 보내실 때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 묻 나라 가운데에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네들같이 돌려보내소서 눈물을 흘리며 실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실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제 127편 솔로몬의 시 곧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됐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억이여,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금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대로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제128편 성전에 올라가는 도 여호와를 경외하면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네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대로형통하리로다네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강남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원에서 내게 복을 주실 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내 자식의 자식을 볼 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 지어다. 제129편 성존에 올라가는 노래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도다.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으나 나를 이기지 못하였도다. 밭가는 자들이 내 등을 갈아 그 고랑을 길게 치었도다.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사 악인들의 줄을 끌으셨도다. 무릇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여 물러갈지어다. 그들은 지붕에 풀과 같을지어다. 그것은 자라기 전에 말하는 것이라 이런 것은 배는 자의 손과 묶는 자의 품에 차지 아니하나니 지나가는 자들도 여호와의 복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하거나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희에게 축복한다 하지 아니하느니라 제 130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죽게 부르짖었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지대. 주여, 누가 소리인가? 그러나 사유하신 이 죽게 있으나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나곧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래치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으미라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